오늘은 북어채 고사리 들깨탕을 해볼게요. 북어채와 고사리를 준비했어요. 고사리는 끝에 질긴 부분은 잘라줍니다. 산에서 나는 소고기라는 고사리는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해 뼈 건강에 좋아 골다공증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철분과 엽산이 풍부해 혈액 생성과 빈혈 예방에도 좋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다이어트 음식이기도 하지요. 고사리를 알맞은 크기로 썰었어요. 냄비에 들기름 두 스푼을 넣고 북어채를 넣고 볶아줍니다. 발연점이 낮은 들기름은 온도를 서서히 올리면서 천천히 볶았어요. 북어채가 들기름을 흡수했어요. 이 상태로 잘라놓은 고사리를 넣고 볶아줍니다. 고사리와 북어채를 충분히 볶아 고사리와 북어채에서 맛이 서로 어우러지도록 해줍니다. 고사리와 북어채를 대충 볶았을 때와 맛의 차이가 나요. 충분히 볶아준 다음 물을 넣어줍니다. 물의 양은 기호에 맞추시면 돼요. 원하시는 만큼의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머그잔 네 컵 정도의 물을 부었어요. 기호에 맞추세요. 국이 끓는 동안 대파 반줄기를 어슷하게 썰었어요. 밑둥을 자른 팽이버섯 한 봉지도 준비했어요. 국이 충분히 끓었습니다. 마늘 한 스푼을 넣었어요. 참치액젓 두 스푼도 넣었어요. 국간장 두 스푼도 넣어줍니다. 국간장은 집집마다 염도가 다르니 조절해 주시면 되겠지요. 팽이버섯도 넣었습니다. 한 소끔 더 끓여줄게요. 한 소끔 끓은 다음 준비해 놓은 대파를 모두 넣어줍니다. 들깨가루도 다섯 스푼 넉넉히 넣었어요. 들깨가루가 들어가면 고소한 맛이 납니다. 살짝만 한 번 더 끓여줍니다. 간을 한번 보시고 모자라는 간은 소금으로 하면 되겠지요. 다 됐어요. 그릇에 한번 덜어볼게요.
간단하고 쉽게 끓이는 북어채 고사리들깨탕 완성입니다. 숙취 해소와 간 건강에 좋은 북어채, 고단백 저지방 다이어트 식품이지요. 건강에 좋은 고사리와 북어채를 넣고 끓인 북어채 고사리 들깨탕이에요. 재료도 끓이는 방법도 간단하지요. 북어채와 고사리를 충분하게 볶아준다면 누구나 맛있게 끓일 수가 있어요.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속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북어채 고사리들깨탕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